힘을 어떻게 하면 만들까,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정타를 맞출까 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가 임팩트 자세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. 임팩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게 모든 이게 간격들이나 균형이 맞아야 요 헤드가 다시 공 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셋업 자세의 모든 균형들이 어느 정도 유지된 상태에서 맞아야 돼요. 그래서 다운스윙을 막 이렇게 막, 막 휘두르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내 몸 안으로 양팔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간격을 딱 유지해줘야 정확하게 칠 수 있고 힘을 거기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보통 이제 공을 쳐내다 보면 요 임팩트 자세에 대한 거는 조금 집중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임팩트 순간에 확 하고 확 힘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런, 이렇게 되면은 정타 확률이 너무 떨어지는 거는 아마 그냥 상식적으로도 아실 거예요. 근데 이제 힘을 쓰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와, 몸에서 충돌이 일어나면서 몸 펴지거나 뭐 돌거나 오히려 안 움직여서 팔로 당기거나 하는 오류들이 나오는 거죠. 제가 하체 지면 이거 잡는 연습에 대해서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우리는 몸 안으로 하체가 먼저 시작하지만 파, 상체가 따라오고 팔이 따라오면서 이 몸 안으로 양팔이 그대로 들어오게 해주는 타이밍적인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계속 여기다 두고 막 계속 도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 리드가 됐으면 양팔이 몸 앞으로 딱 들어올 수 있게 요 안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런 연습들을 하는 거죠. 체중 이동이라는 걸 하면 이렇게 오잖아요. 그러면은 하체가 가면 상체를 따라가게 해줘요. 요 연결고리가 있으니까 하체가 가면 상체가 바로 따라붙고 팔이 따라붙으면서 속도가 이렇게 맞아줘야 되고, 그 힘이 천천히 움직여서 양팔과 클럽을 다시 몸 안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타이밍을 땅 하고 맞춰야지, 이렇게 상체가 계속 앞 밑을 본 상태로 공을 때릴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구간에서 막 힘을 주다 보면은 거기서 모든 게 다 깨지고 싱크도 깨지고 그래서 정타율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정타율을 깨지는데도 힘만 쓰려고 하시면 안 나가겠죠, 사실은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더 세게 치겠죠. 이게 느낌적으로 우리 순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, 체중이 가고 상체 가고 팔이 들어오는 사사삭 하는 요 탕 하고 몸 안으로 팔이 들어오게끔 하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. 약간 언덕이 있으면 언덕을 자꾸 쳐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이렇게 언덕이 있으면 요 리딩 엣지로 이렇게 톡톡 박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얘가 하체가 먼저 가고 상체가 따라오면서 팔이 오면서 이걸 톡 할 때까지 내가 가서 먼저 리드하지만 어느 정도 가다가 지면을 딱 버텨주고 요 공간 안으로 사사삭 하고 팔을 갖고 들어올 때까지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다다닥 탁, 다다닥 탁. 스텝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체중이 이렇게 갈 때 여기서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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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고 땅, 땅, 이런 게 필요한 거죠. 자연스러운 걸음이기도 하지만 사실 맞추긴 좀 어렵죠. 딛고 땅, 딛고 땅이니까 우리가 몸 안으로 딛고 순서대로 안으로 갖고 오려면 탁 잡아주고 몸 안에서 틀어줘서 여기에 있는 힘을 유지해주고 팔이 들어와야 돼요. 이렇게요. 이런 얘기를 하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이 상체가 이렇게 바닥에 있으면 자꾸 너무 가다, 바닥이 가깝기 때문에 뒷땅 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겨내셔야 <laughs> 돼요. 이게 싹 내려와서 바닥을 칠 것 같으면 얼른 팔 회전을 통해서 클럽을 먼저 보낸다 싶으면 이렇게 싹 빠져나가기가 좋아지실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걸 뒷땅 칠까 봐 뭔가 올라가고 당기고 하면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실 수도 있습니다. 되게 간단한 연습이에요. 딛고 들어오고 딛고 들어오고를 반복해서 딛고 들어오고 딛고 탕, 이게 몸 안으로 팔이 딱 들어오게만 해주시면 아, 이 순서가 맞아지면서 꽤 힘 안 들이고도 팔을 안쪽까지 가져올 수 있어요. 리듬, 템포, 뭐 순서 안 중요한 게 없지만 이런 것들이 다 요, 요 틀 안에서 맞춰진다면 스윙이 조금 쉬워져요. 계산하기도 좋아지고요. 그래서 내려올 때 여기서 강한 힘을 쓰려고 몸을 깨트리지 말고 체중이 옮겨지면서 내 이 몸이 다시 제자리로 싹 오듯이 회전하면 하체가 상체를 좀 가져오게 두고 상체가 팔을 몸 앞에까지 가져올 때까지 얘는 좀 잡아주면서 땅 하고 몸에 딱 버텨주는 거. 연습장에서 그냥 막 날려보내는 힘보다는 몸의 훈련을 많이 해주시면 클럽을 다루는데 훨씬 도움이 되니까요. 이거 연습해 보시면 아, 몸이 타다닥 하고 순서가 조금 생기실 거예요. 그러면 아마 수월하게 더 스윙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왼쪽 탁 딛고 따라오다가 버텨주고 양팔 넣고 둘, 둘, 둘.